안녕하세요. 코인 연구실입니다. 오늘은 누사이퍼 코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연구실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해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누사이퍼는 개발자들이 퍼블릭 블록체인 내에서 사적인 데이터를 저장, 공유, 관리할 수 있도록 DApp의 데이터 프라이버시를 제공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누 토큰은 노드 운영, 예치 및 보상의 용도로 사용됩니다. 누사이퍼는 블록체인 내에서 사적인 데이터에 대한 보안성을 강화하여 많은 사용자들을 끌어모았습니다. 향후 누사이퍼는 킵 네트워크와의 합병을 통해 스레스홀드 네트워크를 구축할 예정으로 스레스홀드 네트워크에서는 누사이퍼와 킵 네트워크의 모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외에도 누사이퍼는 프록시 재암호화, TBTC V2와 같은 새로운 서비스를 출시함으로써 점차 생태계를 확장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누사이퍼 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10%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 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누사이퍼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